너희들이었어? 기하준 다리 부러뜨린 놈들이. 너희들이었어? 기하준 다리 부러뜨린 놈들이.
우, 우리 잘못 아닙니다. 그게 걔가 죽어라 그 가방을 안 놔서 진작에 놨으면 다리가 부러질 일도 없었죠. 기하준 걔가 너무 고집이 세서 죽어도 안 놓더라고요.
그래서 너희가 개 다리를 부러뜨렸어? 개를 때려도 주인을 보랬거늘 감히 기씨 가문 사람을 건드려? 죽고 싶어 환장했구나. 끌고 가! 잠깐, 너희 기하준한테서 뭘 뺏었지?
아, 이거 하나 남았고 다른 건 다 팔았습니다. 이건 주문 제작한 거라고 해서 안 팔리더라고요.
무사패?
근데 이거 평범한 무사패가 아니야. 내가 너를 위해 직접 만든 거야.
고마워, 누나.
우리 하준이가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길 바래.
응.
그래서 고작 이거 하나 때문에 다리를 부러뜨려도 놓지 않았다는 말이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냥 그 가방을 죽어라 안 놓더라고요. 안에 중요한 게 있다고 절대 손에서 놓지 않더라고요.
데려가서 한 놈당 다리 하나씩 부러뜨려놔.
어? 어, 이거 놔. 당신이 뭔데? 당신이 뭔데 날 잡아!
서연 언니, 아직 기하준을 동생으로 생각해요?
심윤아, 그게 무슨 뜻이야? 지금 너랑 얘기할 시간 없어.
하준이가 지금 정략 결혼을 하게 됐는데 상대가 지적장애가 있대요.
뭐?
엄마. 아,
괜찮니, 서진아? 어?
서진아! 기하준, 또 너야?
빨리, 빨리 서진이 병원으로 옮겨. 어서 가자, 빨리. 다행이다. 그냥 살짝 긁힌 정도야.
어머니, 하준이는 아무리 타일러도 소용없어요. 서진이한테 몇 번이나 해코지했는지 몰라요. 정말 더는 내버려두면 안 돼요. 반드시 기씨 가문 가법에 따라 따끔하게 혼내줘야 해요.
할머니, 아빠,
형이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서진아, 넌 왜 이렇게 착해 빠졌어? 이 와중에 아직 저놈 편 드는 거야? 제가 보기엔 기하준이 서진을 질투해서 두 사람 결혼을 방해하는 거예요.
말도 안 돼. 하준이는 분명 나한테 유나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어. 그런데 왜 이 혼사를 막겠니?
서진이를 질투해서 잘 되는 걸 못 보는 거죠.
서연아, 그래도 네 동생이나 마찬가지인데 어릴 때부터 같이 자라놓고 어떻게 동생한테 그런 말을 하니?
전 저렇게 잔인하면서 은혜도 모르는 동생 둔 적 없어요.
너...
어머니, 더는 저놈을 내버려 두시면 안 됩니다.
하준아, 말해보거라. 대체 어찌된 일이냐?
할머니, 전 서진이를 해치지 않았어요.
안 했다고? 서진이가 너 때문에 어떻게 됐는데 네가 사람이라면 이럴 수 있어? 할머니, 오 년 전 할아버지가 계단 사고 때도 기하준은 안 그랬다고 했어요. 그치만 저놈 짓이었잖아요.
하준이가 안 했다면 안 한 거야. 난 하준이 믿는다.
그럼 서진이 상처는 어떻게 생긴 건데요? 설마 혼자 내려쳤나요? 할머니, 손녀로서 오늘은 바른 말 좀 해야겠어요. 엄마 아빠가 서진이 편애한다고 하시면서 정작 할머니는 기하준만 편애하시고 있잖아요.
뭐야? 서연아, 서진아,
네가 서진이를 해치지 않았다는 증거를 대지 못하면 내가 너랑 끝장을 볼 거야!
제가 제 결백을 증명할 증거가 있다 한들 당신들은 믿지 않겠죠. 안 그래요? 오 년 전에도 그랬고 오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하군요.
후레 자식, 이젠 니놈에게 분수와 공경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똑똑히 가르쳐주마. 여보라, 가법을 가져와라. 어머니, 오늘 어머니께서 반대하셔도 저는 이 버릇없는 짐승을 제대로 가르쳐야겠습니다.
멈춰라! 하준이에게 스스로 증명하라면서 너희들에겐 증거가 있어?
제가 증명할 수 있어요. 어르신, 제가 증명하겠습니다. 바로 이분이 이 도련님을 다치게 했습니다.
뭐라고?
일이 벌어졌을 때 저는 화장실 칸막이 안에서 청소 중이었습니다. 똑똑히 봤습니다.
됐다. 이만 물러가.
미리 하인을 매수해두길 잘했지. 기하준, 이번엔 네가 어떻게 빠져나가나 보자.
어머니, 이제 증거가 확실합니다. 오늘 반드시 이 재앙덩어리를 없애야 다른 사람들을 해치지 않을 겁니다.
멈춰라! 하준아, 그냥 서진이한테 잘못했다고 사과해.
전 잘못한 게 없는데 뭘 인정합니까?
짐승 같은 놈.
하준아, 오 년이나 지났는데 왜 아직도 뉘우칠 줄을 모르니?
뉘우치라고요? 뭘요? 오 년 전처럼 잘못을 인정하라고 강요하시고 무릎 꿇고 용서해달라고 애원하라고요?
너, 나 기강이란 평생을 바르게 살아왔는데 어떻게 너 같은 짐승을 키웠는지. 오늘 마지막으로 잘못을 인정할 기회를 주겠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는 날 아빠라 부르지 마라.
아빠, 절 단 한 번이라도 아들이라고 생각한 적은 있으세요?
전에 너한테 엄하게 대한 건 다 너 잘 되라고 그런 거 아니니? 어릴 때부터 오냐오냐 키웠더니 그렇게 큰 잘못을 저지르고도 고생 좀 안 시키면 나중에 사람이 되겠느냐?
하준아, 일이 이 지경이 됐는데도 아직도 우리 마음을 그렇게 몰라주니. 처음에 널 소년원에 보낸 것도 다 너를 위해서였어.
저를 위해서요? 지난 오 년 동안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아세요?
어.
제가 전화해서 살려달라고 빌 때 어디 계셨습니까? 서진이의 입학 파티를 열고 있었잖아요!
소년원? 이게 다 무슨 소리냐? 하준이 유학 보냈다고 하지 않았어?
할머니, 제 말 믿지 마세요. 괜히 오버하지 마. 지금 화제 돌리려는 거야? 잘 들어. 넌 서진이한테 무릎 꿇고 사과나 해.
하준아, 네가 말한 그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겠니?
맞아. 오늘 당장 서진이한테 사과해.
전 잘못한 거 없어요.
그래. 아무래도 그 소년원에서 덜 가르쳤나 보구나. 오늘은 이 아비가 직접 네 놈을 가르쳐주마. 기씨 가문 법도에 따라 윗사람에게 불의한 죄로 너와 인연을 끊겠다.
멈춰라!
할머니, 상관 마세요. 다 저놈이 자초한 일이에요.
잘못을 인정해.
잘못한 게 없는데 뭘 인정합니까?
좋다. 그렇다면 이 아비의 무정함을 탓하지 마라.
하준아, 네 다리!
어머니, 어머니, 왜 그러세요?
나라 엄마라 부르지 마라, 이 나쁜 놈들아! 우리 하준이가 얼마나 착한 아이인데 너희 때문에 애를 이 꼴로 만들어! 어떻게 우리 하준이한테 이럴 수가 있어. 비록 우리랑 피 한 방울 안 섞였다고는 하지만 하준이도 똑같은 사람 자식이라고. 만약 친부모가 멀쩡히 살아있는 자식 다리가 부러진 걸 보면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겠어. 하준아, 이 엄마가 미안하다. 밖에서 그렇게 고생하게 만들어서.
하준아, 다 이 아빠 탓이다. 이 아빠가 미리 알아채지 못해서 아빠가 정말 미안하다. 아빠가 사과할게.
이미 다 지난 일이에요. 지금 사과한다고 제 다리가 돌아오진 않아요.
다 내 잘못이다.
다리가 부러졌으면 왜 진작 말을 안 한 건데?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전화했었잖아요. 전화했었잖아요.
우리 서진이는 뭘 입어도 멋지네.
사모님, 큰도련님 전화입니다.
여보세요?
엄마, 살려주세요. 저 여기서 맞아 죽을 것 같아요.
하준아, 널 데리러 가게 하려고 거짓말하는 거지?
엄마, 진짜란 말이에요.
하준아, 넌 큰 잘못을 저질렀으니 더는 상의할 여지가 없어.
엄마, 저 이걸로 할래요. 이게 더 예뻐요.
그래, 예쁜 걸로 사야지 우리 아들. 됐어 됐어, 그냥 끊어. 안에서 말썽 피우지 말고. 나야, 다 내 잘못이야. 다 나 때문이야.
하준아, 미안해. 우리가 너한테 정말 미안해. 널 소년원에 보내는 게 아니었어. 우리가 잘못했어.
하준아, 이십 년 넘게 키워준 부모님 은혜가 네가 오 년간 겪은 고생보다 못하다는 거야.
하준아, 기억 안 나? 누나 예전에는 너 많이 아꼈잖아. 한 번은 네가 발을 다쳐서 계단 오르내릴 때 내가 업어줬잖아. 보름 내내 업어줬어. 신발까지도 직접 신겨줬고. 그리고 네가 좋아하던 마카롱 가게가 이사 갔을 땐 내가 먼 곳까지 레시피 배워서 직접 만들어줬어. 이런 거 다 잊은 거야? 아직 우리 가족으로 생각하는 거지, 그렇지? 우리가 천천히 다 보상해줄게. 우리 용서해줘. 응?
물론 기억하지. 하지만 그것도 기억해. 내 주제를 똑똑히 기억하라고 했던 거.
기하준, 왜 멋대로 서진이 마카롱에 손을 대?
누나.
똑똑히 알아둬. 내 동생은 서진이야. 넌 이제 그냥 남의 자리를 뺏고도 낯짝 두꺼운 싸구려일 뿐이야!
하준아, 그래도 우리가 이십 년을 남매로 지냈잖아.
남매, 날 기서진처럼 똑같이 대할 수 있다고 확신해?
그럼.
정말? 그렇다면 내가 할아버지 안 밀쳤다고 하면 믿어줄 거야? 할아버지 안 밀쳤다고 하면 믿어줄 거야?
고작 화장실 청소 하나 제대로 못해? <laughs> 뭐 아직도 자기가 기씨 가문 도련님인 줄 알아? 에? 널 위해 특별히 만들어준 그 수치 제삼십육 주가 뭐였지? 에? 말해봐!
이런 등신. 때려도 반항 안 하고 욕해도 말대꾸 안 하고. 아, 아,
기하준, 설마 기씨 가문에서 정말 데리러 올 거라고 생각해? 오 년이나 지났어. 정신 차려. 그 대단한 기씨 가문이 너 같은 가짜 따위를 신경 쓸 것 같아?
기하준, 숙소 가서 짐 챙겨. 가족이 데리러 왔다.
가죠.
야, 이 자식아. 평소에 서진이 괴롭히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할아버지까지 해쳐!
아빠, 제가 아니에요. 제가 할아버지를 민 게 아니라고요. 기서진이에요. 기서진이 할아버지를 밀었다고요. 그날 할아버지 뵈러 갔다가 계단에서 똑똑히 봤어요.
아빠! 아빠! 몇 년이나 밖을 떠돌다 이제야 겨우 가족들을 만났는데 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기도 모자란데 어떻게 할아버지를 해치겠어요?
기하준 똑똑히 들어. 서진의 자리를 이십 년이나 차지한 것도 모자라 할아버지까지 해치고 서진이한테 뒤집어 씌워? 네가 이렇게 악랄하니까 나 더 봐주지 않아. 사람 시켜서 네 버릇 단단히 고쳐줄 거야. 너희들! 이놈 끌고 가서 똑바로 가르쳐. 반성하고 사람답게 사는 법을 배우게!
누나, 아빠, 아빠, 엄마, 누나, 절 믿어주세요. 저 안 밀었어요. 아빠, 저 안 밀었어요. 아빠, 저 믿어주세요.
끌고 가!
누나, 나 안 그랬어. 내가 한 짓이 아니라고. 누나, 엄마, 아빠, 엄마, 제가 민 게 아니에요. 아빠.
나가서 만약 네가 지난 오 년간 여기서 겪은 일을 떠들면 절대 가만두지 않아. 알았어?
아가씨, 도련님 나오셨습니다. 누나! 아가씨,
지금 나한테 뭐라고 했어? 오 년이나 있다 나왔으면 사람 되는 법은 못 배우고 오히려 사람 속 뒤집는 것만 배웠니?
오 년 전에 나더러 호칭 바꾸라며. 누나, 이거 먹어봐.
누나라고 부르지 마. 분명히 해두는데 내 동생 서진이야. 넌 그저 뻔뻔하게 남의 자리 빼앗은 싸구려일 뿐이야. 타. 오늘 저녁 할머니 팔순잔치야. 네가 없으면 할머니께서 찾으실 거야.
도련님, 어, 아니 왜... 아저씨, 아저씨랑 같이 앞자리에 앉는 게 제 분수에 맞죠.
기하준, 너 무슨 뜻이야? 일부러 이러는 거야? 그럴 거면 너 혼자 걸어가든가!
회장님, 사모님, 도련님께서 돌아오셨습니다. 하준아, 꼴이 이게 뭐니? 혹시 거기서 누가 괴롭혔어?
내가 기하준에게 손 써놨다는 사실을 저들이 알게 해선 안 돼. 엄마, 형은 우리 기씨 가문 도련님인데 누가 감히 괴롭히겠어요.
하준아,
형, 지금 뭐 하는 거야? 엄마가 형 걱정해서 그러시는 거잖아.
아, 괜찮다, 괜찮아. 하준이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엄마, 모처럼 힘들게 데려와서 다 같이 모였는데 꽤나 불만이 많은가 봐요.
불만? 하준아, 널 소년원에 보낸 걸로 엄마 아빠를 원망하는 거야? 우리도 어쩔 수 없었다. 네가 워낙 큰 잘못을 저질렀으니 거기서 고생 좀 하지 않으면 네가 뭘 잘못했는지 영영 깨닫지 못할 테니까.
잘못한 사람은 따로 있지 않습니까?
아직도 서진이한테 누명을 씌우려고 해? 할아버지는 병원에서 의식도 없으신데 넌 죄책감도 없어? 할아버지는 널 친손자처럼 아껴주셨는데 너는!
넌 애초에 내 손자도 아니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일어나 보세요.
사람 살려요! 기하준이 할아버지를 계단에서 밀었어요! 여기 좀 와주세요!
네가 서진이를 질투해서 할아버지 계단에서 밀고 쓰러져 아직까지 의식도 없으셔. 소년원에 오 년이나 갔다 왔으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또 서진이한테 누명 씌우려고? 넌 정말 구제불능이구나.
할아버지는 내가 안 밀었어.
네가 아니면 누구겠어?
됐다. 다들 조용히 해. 오늘은 너희 할머니 팔순 잔칫날이다. 일 망치지 마라.
하준아, 할머니께는 네가 계속 유학 중이라고 말씀드렸어. 그러니 할머니 걱정하시게 해선 안 된다. 우리도 안다. 네가 서진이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 하지만 오늘은 모처럼 다 같이 모였으니 네가 좀 이해하고 분위기 망치지 말아주렴. 알았지?
그렇게 제가 싫으면서 왜 다시 데려온 겁니까?
그런 게 아니야. 우린 한 가족이잖니.
어, 엄마!
엄마!
형, 화나는 거 있으면 나한테 풀어! 엄마 몸도 안 좋으신데 속 좀 그만 썩이면 안 돼?
기하준, 작작 좀 해. 그런 표정은 대체 누구 보라고 짓는 건데? 우리가 너한테 죄책감이라도 느끼길 바래? 그래야 속이 시원해? 고작 소년원 오 년 갔다 온 거 가지고 무슨 큰 고생이라도 한 것처럼 유난이야. 남자답지도 못하게.
뭐 하는 짓이야?
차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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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합니다. 회장님, 사모님.
너, 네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에?
하준아, 지금 날 뭐라고 부른 거야? 난 네 엄마야. 네 엄마라고.
제 부모는 이미 오 년 전에 죽었습니다.
뭐, 너, 너 당장 입 다물지 못해! 이런 후레자식! 우리 기씨 가문에서 십수년간 널 어떻게 키웠는데 핏줄이 아니라고 해도 내게 부족하게 해준 것 하나 없었다. 그런데 넌 잘못을 뉘우치기는커녕 오히려 여기서 빈정대고 있어. 가준아, 기하준, 네가 이렇게 은혜도 모르는 놈인 줄 진작에 알았으면 우리 기씨 가문에서 차라리 개를 키웠지 너 같은 짐승은 안 키웠을 거다.
기하준 이 멍청이. 내가 아직 나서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무덤을 파네. 잘 됐네. 내가 손쓸 필요도 없겠어.
엄마, 제 신경 쓰지 마요. 은혜도 모르고 아무래도 소년원에 너무 짧게 있었나 봐요. 며칠 더 가둬놔야 사람이 되고 은혜가 뭔지도 알 텐데 감사할 줄도 모르고.
서연아, 그만해라. 하준이가 분명 안에서 고생을 많이 했을 거야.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까지 말랐을 리가 없지.
엄마, 얘가 한 고생은 할머니랑 서진이한테 준 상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 놔, 이거 놔, 이거 놔! 그래, 아무것도 아니지.
가짜는 소리 집어치워.
한심한 놈.
하준아, 엄마는 안다. 네 마음속에 원망이 가득한 거. 하지만 네가 정말 어른이 되면 엄마 아빠의 깊은 뜻을 이해하게 될 거야. 일단 조아주머니랑 올라가서 옷 갈아입어. 저녁에 엄마랑 같이 할머니 생신잔치에 가자. 알았지?
입으로는 기씨 가문 사람이 되기 싫다더니 몸은 정직하네. 너도 할머니라는 든든한 백은 붙잡고 싶나 보지?
서연아, 그만해.
아주머니, 저 서진이 보러 왔어요.
유나야, 왔어?
하준아, 얘는 유나야.
그랬구나. 날 일부러 피한 거였구나.
아, 어.